여름 제철 과일로 이맘때 빼놓을 수 없는 오디. 알고 보면 오디는 당뇨에 엄청 좋은 과일이에요. 그런데 말이에요. 이 오디랑 어떤 것을 같이 먹으면 최고의 당뇨병 보약이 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것이 뭔지 너무너무 궁금하시죠? 당뇨 걱정을 싹 날려버릴 오디의 놀라운 비밀 친구. 지금부터 그 정체를 파헤쳐 볼 건데요. 오늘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그 놀라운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디의 당뇨 예방 효과부터 오디와 환상의 궁합을 자랑하는 이것까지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여러분의 당뇨 관리가 한층 더 쉬워질 겁니다. 안녕하세요. KK 건강입니다. 지금부터 오디가 당뇨병과 고지혈증에 얼마나 좋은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오디를 드셔보신 적 있으시죠? 맛도 좋고 당뇨 건강에도 좋다고 하는데 과연 어떤 효능이 있을까요? 오디의 첫 번째 장점은 바로 낮은 GI와 GL 지수입니다. GI 지수가 53, GL 지수는 겨우 1에 불과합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오디를 먹어도 혈당이 급격히 오르지 않는다는 겁니다. 혈당 관리가 중요한 당뇨 환자분들에게는 정말 좋은 소식이죠. 여러분, 오디를 검은 산삼이라고 부르는 말 들어보셨나요? 산삼처럼 귀한 존재라는 뜻인데요. 실제로 오디의 영양소 밀도가 엄청 높습니다. 그래서 조금만 먹어도 건강에 큰 도움이 되는 거죠. 이런 오디의 효능, 연구로도 입증됐는데요. 2018년 경희대학교에서 진행한 연구를 보면 당뇨 전 단계인 성인 60명에게 6주 동안 오디 분말을 섭취하게 하였더니 공복혈당과 인슐린 저항성이 눈에 띄게 개선되었습니다. 또 다른 연구도 있는데요. 2019년 부산대학교 연구팀이 제2형 당뇨 환자들을 대상으로 12주간 오디 추출물을 투여했는데요. 그 결과 혈당 지표들이 크게 좋아졌습니다. 특히 식후 2시간 혈당이 약 15% 정도 더 떨어졌다니 오디의 힘이 어마어마하죠. 당뇨와 고지혈증에 좋은 이유인 오디의 4가지 핵심 성분이 있는데요. 첫 번째로 루틴이라는 성분입니다. 이 녀석이 우리 몸속에 갈색 지방을 활성화시켜서 신진대사를 높이고 비만 위험을 확 줄여줍니다. 게다가 모세혈관도 강화시켜주니까 혈관 건강에도 도움이 되는 거죠. 두 번째 주인공은 1-디옥시노지리마이신, 줄여서 DNJ라고 부르는데요. 이 성분이 탄수화물 분해 효소를 억제해서 식후에 급격히 오르는 혈당을 잡아줍니다. 세 번째로 소개할 건 시아니딘 3 글루코사이드예요. 이름이 좀 어렵지만 역할은 정말 중요합니다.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우리 몸을 공격하는 활성산소를 물리치고 당뇨로 인한 합병증 위험을 낮춰준답니다.
혹시 당뇨 합병증이 걱정되시나요? 그럴 땐 시아니딘 3 글루코사이드가 가득한 오디가 최고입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성분은 바로 레스베라트롤입니다. 어디서 많이 들어보셨죠? 바로 포도나 레드와인에 들어있는 성분입니다. 그런데 오디에는 포도보다 무려 150배나 더 많이 들어있다는 사실. 레스베라트롤은 염증을 줄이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개선해서 심혈관 질환 위험을 낮추는 효과가 탁월합니다. 그런데 이런 대단한 성분들이 오디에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다른 과일에도 있겠죠. 근데 이 오디가 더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항산화제 함량을 비교해보면 놀라지 않을 수 없는데요. 2020년 국내 한 대학 연구팀에서 오디와 다른 과일들의 항산화제 함량을 분석했습니다. 그 결과 오디는 안토시아닌, 레스베라트롤 등이 다른 과일보다 월등히 많았습니다. 특히 안토시아닌은 블루베리의 3배 이상, 레스베라트롤은 포도의 150배나 된다고 하니 놀라지 않을 수가 없죠. 자, 그럼 당뇨인에게 가장 좋은 오디 섭취법은 무엇일까요? 오디 어떻게 먹어야 가장 효과적일까요? 사실 오디는 잼이나 청으로 많이들 드시는데 생으로 먹는 게 제일 좋습니다. 왜냐하면 오디를 가공하면 영양소 손실이 생길 수 있거든요. 특히 열을 가하면 오디의 항산화 물질들이 파괴될 수 있어서 생으로 먹는 게 가장 이상적입니다. 그런데 하루에 오디를 얼마나 먹어야 좋을까요? 보통 하루에 10개에서 20개 정도를 드시는 걸 추천합니다. 개인차가 있겠지만 이 정도는 먹어줘야 오디의 놀라운 효과를 제대로 누릴 수 있답니다. 여러분, 혹시 오디가 찬 성질인 걸 알고 계셨나요? 그래서 몸이 차가워질 수 있는데요. 이럴 때 계피를 활용하면 당뇨에도 좋고 찬 성분을 보완해 줄 수 있습니다. 계피는 따뜻한 성질이 있어서 오디와 함께 먹으면 그야말로 환상의 궁합이 됩니다. 몸의 균형도 잡아주면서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오디는 이 시기가 아니면 구하기도 힘들고 잘 물러지기도 하잖아요. 이럴 때는 냉동 보관하면 영양소 손실을 최소화하면서 계속 드실 수 있습니다. 냉동 오디가 생과만큼 효능이 좋다는 연구 결과도 있으니까 믿고 드셔도 좋습니다. 여기서 잠깐 재미있는 사실 한 가지를 더 알려드릴게요. 오디뿐만 아니라 오디잎, 그러니까 뽕잎도 당뇨에 굉장히 좋습니다. 뽕잎이 왜 당뇨와 고지혈증에 좋은지 궁금하시죠? 뽕잎에는 혈당과 콜레스테롤을 낮추는데 특효약 같은 성분들이 들어있는데요. 먼저 뽕잎에는 오디보다 많은 DNJ를 함유하고 있고 여기에 가바가 들어있어 손상된 신경을 보호하면서 말초신경을 자극해 혈당을 떨어뜨립니다.
자, 여러분, 오디와 함께 먹으면 정말 보약이 되는 게 뭔지 아시나요? 바로 뽕잎차입니다. 오디와 뽕잎차를 같이 먹으면 당뇨 관리에 최고의 효과를 볼 수 있다는 사실 놀라셨죠? 사실 오디와 뽕잎은 서로 다른 효능을 가지고 있어요. 오디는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서 혈관을 보호하고 뽕잎은 혈당을 낮추는데 오디보다 더 특화되어 있죠. 그럼 이 둘을 함께 먹으면 어떨까요? 시너지 효과로 당뇨 관리에 더욱 도움이 된답니다. 여기에 계피까지 곁들이면 그야말로 당뇨의 특효약이 되는 거죠. 계피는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고 혈당을 낮추는 효과가 있거든요. 오디에 계피가루를 솔솔 뿌려서 뽕잎차와 함께 드시면 당뇨 관리에 최고의 보약이 될 겁니다. 여기서 뽕잎차 만드는 방법도 궁금하실 텐데요. 사실 어린 생뽕잎을 따다 덮어서 차를 만들면 가장 이상적이에요. 하지만 뽕나무 옆에서 살고 있는 게 아니라면 쉽지 않죠. 그럴 땐 건조된 뽕잎이나 이미 만들어진 뽕잎차를 사서 드시는 게 간편합니다. 자, 뽕잎차를 우려낼 때 꿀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바로 레몬을 넣어 우려내는 겁니다. 레몬을 넣으면 뽕잎 속 유용한 성분들이 더 잘 빠져나옵니다. 게다가 상큼한 레몬향이 뽕잎차의 맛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켜주죠. 이렇게 맛있게 우려낸 뽕잎차, 하루에 얼마나 마시는 게 좋을까요? 보통 하루 한두 잔 정도 꾸준히 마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너무 많이 마시면 몸에 부담이 될 수 있답니다. 그리고 주의사항도 꼭 기억해 두세요. 오디와 뽕잎은 차가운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몸이 차가워질 수 있어요. 그래서 위장이 약하신 분들은 섭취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또 아무래도 약재로도 사용하다 보니 만약 먹고 나서 몸에 이상이 느껴진다면 바로 섭취를 중단하는 게 좋습니다. 자, 어느새 오늘 영상도 막바지에 이르렀네요. 오늘 알아본 내용 다들 잊지 않으셨죠? 오디와 뽕잎차가 당뇨 관리에 얼마나 탁월한지 이제 확실히 아셨을 겁니다. 당뇨 잡는 4대 천왕 영양소가 가득한 오디, 혈당을 확 낮춰주는 뽕잎의 비밀병기들. 이 둘을 함께 섭취하면 시너지 효과로 혈당 관리가 더 쉬워진다는 사실 꼭 기억해 주세요. 먹는 법을 정리하자면 오디는 생으로 드시되 계피가루를 살짝 뿌려 먹으면 더욱 효과적이에요. 뽕잎은 차로 우려 마시면 가장 좋답니다. 여기에 레몬 한두 방울을 떨어뜨리면 풍미는 물론 영양 흡수까지 높일 수 있습니다. 제철인 요맘때만이라도 매일 오디 10개와 뽕잎차 한 잔으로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 어느새 놀라운 변화가 여러분을 찾아갈 겁니다. 오디와 뽕잎, 이 자연의 선물로 당뇨를 예방하고 극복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KK 건강이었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다른 분들에게도 공유해 주시고요. 구독하기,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